그 다음 임야 낙찰. 임야, 임야를 낙찰 받겠다. 임야. 자, 임야는 막 십 분, 십오 분 하겠습니다. 지금 오십이 분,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자, 임야를 낙찰을 지난번에 아마 천만 원 이하 거를, 아, 아니다. 다른 거네. 이십이에 일공일이입니다. 이십이에 일공일이. 자, 봅니다. 이거를 낙찰받으면 돈 되겠습니까? 합니다. 한번 봅니다. 의성에, 경북 의성의 임야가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 어, 요거를 낙찰받으면은 되겠느냐. 천오백짜리가 천만 원 떨어서 미납했습니다. 그죠? 미납했고 삼백팔십일만이다. 숫자는 괜찮죠. 그죠? 이십, 지금 이십사 퍼센트니까. 요번에는 이십 퍼센트 보증내야 되네요. 자, 하여튼 괜찮은데 돈이 되겠는가? 이렇게 보니까 요게, 어, 산에서 칠십분의 칠인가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을 받는다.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 조금 섞여 있는 건데 이천백 평인데 십분이다. 자, 한번 봅니다. 한 필지죠. 자, 이거 보면요. 보전관리지역은 얼마 안 됩니다. 그죠? 어, 요쪽을 해갖고 조금 요쪽에 보전관리지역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거의 막 구십 퍼센트 이상이 농림지역이다. 자, 그래서 봅니다. 보는데 이게 이제 돈이 되겠는가? 낙찰 받아가지고 공유 지분 낙찰 받아 돈 되겠는가? 이러는데, 자, 돈이 될까 안 될까? 느낌상. 안 되겠죠. 그죠? 자, 저는 이래 봅니다. 요게, 어, 이 등고선이 요런 게 중간에 막 들어오서 하면 안 돼요. 십 미터 등고선인데 이게 이 많거든요. 이게 상당히 경사가 많이 봐야 돼요. 굉장히 경사진 거예요. 진 거고, 이제 이래 봐야 됩니다. 요거를 내가 얘로 사백에 받았죠. 사백. 그럼 숫자는 괜찮아. 사백만 원 같으면은 천오백에 사백이 괜찮은데, 그러면은 이게 십분의 일이니까 이게 이제 십분의 일이거든요. 어, 이 칠백칠십분의, 어, 칠십분의 칠이니까 십분의 일이죠. 그게 이제 이게, 그러니까 뭐 사백에 받았는데 전체가 이만 천 평인데 나중에 소송해가지고 좋으면은 이 사람들이 공유자 우수 매수 할까 안 할까? 나머지 공유자가 땅이 좋았다면은 당연히 했겠죠. 여기서 땅이 좋았다면은 이게 당연히 이날 벌써 손 들고 누가 공유자 웃으면서 했을 거라고. 안 한 거 보니까 자기들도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특히 자, 그럼 내가 사백 조 샀어요. 천오백, 사백 조 줬어요. 십분의 일을. 그러면 전체 소송을 해서 전체를 이렇게 경매를 날리면은 일억 오천 되죠. 이게 하나 더 붙으니까 열 배, 일억 오천인데 사천만 원에 내가 낙찰을 받아야 본전입니다. 누가 팔천 낙찰 받아줘야 백 퍼센트가 수익이 되는 거고. 자, 일억 오천팔백에 놓았을 때 사천에 낙찰을 받아줄까 안 받아줄까? 여러분들이. 요, 요거 낙찰을 받겠느냐고. 느낌상. 여기 일억 오천에 나왔는데 요거를 사천만 원에 받아주겠느냐고. 자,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조금 애매하죠, 그죠? 느낌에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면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분명히 팔천에 팔린다. 저거 반타작에는 팔린다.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내가 볼 때는 반타작에 팔릴 리가 없어. 그러면은 이게 낙찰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산은 이제 뭘 봐야 되냐? 위성사진. 자, 다시 봅니다. 위성사진은 다음 지도나 카카오맵에서 본다. 위성사진을. 그 다음에 용도지역은 지역은 토지이음에서 본다. 그죠? 관리지역인지 농림지역 이거를. 그 다음에 준보전산지와 대출이 안 되는 보전산지는, 보전산지는 임업용 산지, 공용산지인데 요 면적은 산지정보 시스템에서 본다. 주소를 넣으면 됩니다. 산림청에 가서 주소 넣으면요. 지금 나왔네. 그죠? 임업용이 보전산지 중에 임업용이 육만 팔천이고 준보전산지가 이천구백입니다. 그래서 이게 작죠. 그죠? 그래도, 그것도 준보전산지가 어, 삼천이면은 그래도 한 천 평은 되네. 준보산지가 밑에 깔리게도 천 평 되네. 자, 이게 만약에 사천만 되면은 다행이다. 이게 그, 그, 그런 대로. 어, 일단 준보산지가 조금 낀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준보전산지가 많아야 되지, 왼쪽 게 보전산지가 많으면은 이거 안 좋은 겁니다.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자, 경락잔금 대출은 잘 될까? 지분은 아예 안 되고요. 준보전산지는 관리지역 임야인데 도로를 접해야 농협에서 좋아한다. 보전산지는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산지는 농협 등에서 대출이 안 되고, 어, 산림조합에서만 조금 해주더라. 도로에 접했는가? 그걸 잘 찾아봐야 되고요. 경사도가 높은 거, 아까 경사도 높았어요. 그래서 이제 요 산림정보 다드림 가서 보면은 뭐 삼십오 도 이거 나오겠죠. 그러니까 임목본수도, 이 나무 밀도인데 이건 우리가 좀 알기 힘들어요. 기사들에 쓰는 문구니까. 그 다음에 기준 지반고, 버스길에서 오십 미터 이상 높은 곳이 아닌가. 이거는 우리 이제 이런 건 이제 고성 같은 경우에는 오십 미터 높으면은 높은 데 집 짓겠다 못 짓거랍니다. 기준 지반고 오십 미터 미만입니다. 고성에는. 창원은 상관없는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기준 지반고입니다.
자, 그래서 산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임업용 산지가 있고요, 공용용 산지가 있고, 준보전 산지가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밑에 있는 준보전 산지다. 아시겠죠? 어, 이게 좋고, 공용용보다는 임업용이 더 좋다. 같은 값이면은. 자, 공용 산지에 주택, 임업용 주택 신축이 됩니까? 안 됩니까? 공용 산지에. 자, 됩니다. 자, 요거 외우세요. 임업용 산지는 당연히 되지만은, 공용용 산지도 임업용 산지, 임업용 산지, 임업용 주택, 아, 임업용 주택 됩니다. 임업용 주택. 도로만 접해야 돼. 도로. 도로만 접하면은 임업용 주택은 신축 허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이 가능한가? 이런 건 이제 구청에 좀 물어봐야 되겠고, 건축가나 구청이나 시군구, 그죠? 시군, 시군, 구청, 그죠? 어, 이제 물어봐야 되겠고, 각종 건축법규는 시골이라 크면은 한 이, 삼 미터 도로라도 아마 건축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축법에 이게 예외조항이 있어요. 그다음 임야는 신권 위주로 검시하는 거 좋겠다. 신권에 잘 팔립니다. 임야가. 신권에서 평당 뭐 삼천 원, 이천 원이 많아요. 우리나라에. 많은데 진짜는 뭐 이천 원, 삼천 원 아니고 이만 원, 삼만 되는 임야가 많습니다. 임야가. 신권 임야를 많이 검시해 보도록. 자, 이십 번 봅니다. 경남에 개발 행위할 때요. 이제 보면은 이제 경사도가 있는데 우리 창원시는요, 십오 도에서 이십일 도 미만으로 올라갔습니다. 김해시는 이십오 도에서 십일 도로 내려왔어요. 그러면 창원시는 임야 낙찰 받아도 이십일 도까지는 건축하는데 좀 도와주겠다. 김해시는 이제 공장을 많이 지었으니까 전에는 이십오 도였는데 지금은 몇 도요? 십일 도. 공장 짓지 말아면 된다. 공장에 김해 이제 공장 짓지 마라. 아, 이제 어, 산에 막, 막 너무 올라가 비니까 탱크도 올라오고 하니까 이제 안 되겠다.
자꾸 산으로 올라가는
김해에 이제 십일 도 미만으로 내려왔습니다. 함안군 같은 데는 이십오 도, 이십 도. 주로 보면은 그 산은 보통 경사도는요, 한 십오 도 미만 돼야 돼요. 대부분이, 대부분 십오 도 미만을 요구합니다. 여기 보면은 대부분 십오 도 이하, 십오 도 이하가 돼야 되지. 여러분들이 뭐 넘어갔다 그러면 그거는 산은 필요 없는 겁니다. 이제 건축하는 그래야 뭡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십 도, 삼십 도, 십을 지났더니 허가 줄 때 나중에 산사태 나고 열세 대 다 죽어버렸어. 깔려가지고. 그러면 건축 가서 골치 아프겠죠. 시문에 놓고 테레비 놓고 막 열세 대가 어? 그거 해줬다 해갖고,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경사도 높은 경우. 그 다음에 임목 축적도. 임목 축적 요거는 나무 밀도입니다. 그죠? 창원은 백오십 도. 그럼 김해는 백 퍼센트 미만 그런 거 보니까 백, 어, 백오십 퍼센트 이하고 백 퍼센트 미만 그런 거. 김해는 나무 좀 자 많으면은 못 해주겠다 말이죠. 어, 백오십 퍼센트는 조금 이유가 있는데 백 퍼센트 그런 거는 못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음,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이제 기준 지반고. 이거 보면 제일 밑에 고성 봅니다. 고성. 오십 킬로미터 미만이면은 버스길에서 오십 킬로미터 미만에는 지라 이 말입니다. 넘으면은 건축 못하겠다 이 말입니다. 기본, 기준 지반고 그런 이야기예요. 오십, 함안군도 오십 미터 미만의 집을 짓겠다. 도로변에서 이렇게 보면은 높이가. 근데 고성에도 오십 도가 오십 미터 넘으면은 더 좋거든요. 바다도 다 보이고 뭐 밑에 좋은데 짓지, 짓지 마라 합니다. 이게 우리 창원은 없는데 또 촌에 가면 있어요. 이게 함안군, 고성군 요것들이 보면 이런 남아 있습니다. 오십 도, 오십 미터 미만은 되고 넘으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오십 미터 미만은, 음, 미만은 오케이고 오십 미터 이상이 되면은 건축하지 마라 이런 겁니다. 이게 건축 기준 지반 하는 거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 이십일 번. 산을 공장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대체 산림 자원 조성비를 내야 됩니다. 공짜 아닙니다. 그러면 산림청에 가서 여기 가면 대체 산림 자원 조성비 이거 단가가 나와요. 자, 뒤에 넘어갑니다. 단가는 제일 밑에 표 보면 있죠. 준보전산지는 육천칠백구십 원, 보전산지는 팔천팔백 원, 산지 전용은 만 삼천 원, 농지는요, 써놓으세요. 보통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보통 최고한도 십육만 오천 원. 그러니까 보통은 이 비용이 농지면은 제곱미터당 오만 원이니까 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보통 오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곱하기 삼 점 삼을 하면은 평당 십육만 오천 원 돼요. 그 농지가 비싸다 말이에요. 산보다는 거의 뭐, 어, 뭐 한 열 배 가까이 비싸, 열 배, 그죠? 열 배는 게 비싸죠. 농지가 비싸다, 이 말입니다. 자, 이십이 번. 농지를 대지 등 전용할 때 농지 보전 부담금을 내야 된다. 그죠? 개별 공시가의 삼십 퍼센트인데 단 상한액은 오만 원이다. 그래서 평당 십육만 오천 원 정도 세금을 내야 된다. 농지를 대지 만들 때, 아, 대지 만들 때, 어, 농지 보전 부담금, 산은 뭡니까? 제목이. 대체 산림자원 조성비. 그죠? 농지는 농지 보전 부담금 이렇게 냅니다. 어, 내가 가지고 다른 사람 대구 거 보니까 이렇게 막 내내, 그죠? 그래서 이제 아무리 비싸도, 어, 한도액은 오만 원이니까, 제곱미터 오만 원이니까 십오만 원까지는 내야 된다. 잘못하면은. 자, 이런 거요. 땅이 백 평인데 지목이 대지가 하나, 지목이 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농지를 대지를 바꾸려고 하면 백 평인데 이 농지 보전 부담금이 십육만 오천 원이니까 똑같은 필지의 면적이라 하면은 대지는 백만 원 받으면 농지는 팔십삼만 오천 원 줘야 됩니다. 그래야 십육만 오천 원 이제 세금 물고 이러면 답이 같아져요. 지목이 답이다 이렇게 하면은 아시겠죠?
옆에 땅이 두 개 있는데 A도 백 평, A도 백 평 되면 지목이 대지면은 일억, 요거는 팔천삼백오십만 원 주면은 이 농지 보전 부담금에다 벌써 천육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싸게 사야 됩니다. 지목이 벌써 틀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우리 수강생이 이십삼 번, 우리 수강생이 창원에, 마산에, 함안에 이렇게 묘지를 낙찰받았어요. 창원에 묘지를 육억 오천구백 낙찰받았는데 좀 있으니까 개발 부담금 해가지고 이게 삼억짜리인가 뭐 고지서 나왔어요. 고지서가 삼억짜리 받았어요. 어디 쓰나시킨데. 자, 일단 개발 부담금 얘기 나옵니다. 주로 묘지인데 이, 이 땅이 많이 개발된 이런 땅입니다. 땅을 낙찰을 육억 오천구백에 받고 나니까 합포구청에서 개발 부담금 고지서가 왔습니다. 이거는 개발 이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제 종료 시점에 지가가 여러 일억이다 그러면요. 개시 시점의 지가가 여러 오천만 원이다. 정상 지가 상승분이 뭐 얼마 올랐다. 그 다음에 개발 비용이 얼마 있습니다. 다 빼고 빼고 갖고 한 이십오 퍼센트는 뭐 세금 내는데요. 이게. 자, 그래서 이 세금을 내는데 이 개발 이익 환수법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있어가지고 이제 냅니다. 세금을 내야 되는데 대지를 조성한다든지 주택건설 사업, 택지 개발 사업 이런 것들은 일정한 면적이 넘어가면요. 창원시는 도시지역은 삼백 평 이상, 함안은 오백 평 이상, 그죠? 이런 거를 이제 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 이익의 이십오 퍼센트 부담금 고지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납부 의무자는 쭉 있습니다. 있는데 어디 써놨는데 그게 없네. 하여튼 요거를 낙찰받고 십사에 이칠육칠 한번 봅니다. 그래서 공사가 많이 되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셔야 돼요. 이거 보면은 음, 뭐 써놨는데 지금 이 땅입니다. 이 땅. 진북에 요 땅을 낙찰을 받았는데, 자, 공사 좀 돼가 있죠. 어, 이리 막 돼가 있는 땅들이 있습니다. 이런 땅들을 낙찰을 받으면 유치권도 이야기는 오지만은 구청에서 이제 개발 부담금을 물어라 크고 이렇게 놓은데 한 삼억 정도 그때 이야기 들었습니다. 삼억 정도. 그래서 그게 좀 만만찮다. 잘 또 따지보고 타, 토지 받을 때는 이제 개발 부담금이 구청의 담당자가 있어요. 개발 부담금. 이렇게 돼서 내가 물어야 되는지, 안 그러면 옛날에 개발을 했던 이게 이제 대상이 있으니까 여기 보면은 면적도 있습니다. 면적도 뭐, 뭐, 얼마 다 있죠. 면적도 있고, 부과 규모, 또 누가 낼 거냐, 사업 시행자가 낼 거냐, 내가 내야 되는지 이런 걸 물어가지고, 어, 좀 피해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이십사 번.
함안 산인의 임야가 있는데 유치권을 질의했어요. 유치권. 유치권은 저는 항식으로 봅니다. 부동산 현황조사서 여기 보니까 유치권자가 공사비 이억 오천을 못 받아서 유치권 점유라는 현수막 및 컨테이너 사무실을 두고 점유했다. 자, 이래 되면은 여러분이 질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땡땡모째 이렇게 딱. 근데 이게 보통 <laughs> 뭐 없어요, 이게. 조용하면 괜찮은데 이게 이제 뭐 유치권자 뭐 일신토건의 직원이 이억 오천 받아서 현수막도 있고 또 관계내 점유중에 있고 사람이 있더라. 이래 빼면은 이제 좀 시끄럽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대출도 잘 안 될 거예요. 아이고, 그 유치권 이억 오천 있네요. 대출 못 해줍니다. 경남으로 전화해 보세요. 유치권 포기각서 가져오면 해주겠습니다. 못 해줍니다. 이랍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없으면은 어, 그때 사진도 찍고 다 했는데 집행관 했는데 그때 뭐, 뭐, 어, 채무자 소유자 점유하더라. 이렇게 하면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런 건 신경 쓸 거 없는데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문제 있다. 봅니다. 자.